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도표 한번 잠깐 보여주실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죠. 근데 그들을 구원해냈어요. 언제 구원해냈냐면 어, 예수님 오시기 전 천사백사십육 년 일월 십오일 날 새벽에 구출됐죠. 그들이 애굽을 빠져나왔어요. 언제? 일월 십오일 날. 그래가지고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가 삼월 십오일이에요. 그러면 몇 개월 걸어온 거예요? 시내산까지. 올지 두 달. 그렇죠? 그리고 나서 시내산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성막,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제사 드릴 수 있는, 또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실 것이며 예수님에 대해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성전, 다시 말하면 천막이 되, 되겠죠. 그때는 이제 이동해야 되니까 성막 또는 성전 또는 회막 이렇게 지었는데 몇 개월 정도 걸려서 지었냐면 육 개월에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성막을 지을 때 수많은 사람이 동참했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 어, 모든 뭐 성전, 우리가 여기 이 성전만 봐도 의자부터 시작하고 기타부터 시작하고 뭐 엄청나잖아요. 어. 그런데 그때는 금으로 다 모든 것을 만들었기 때문에 육 개월에서 칠 개월 동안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동원돼서 성물들을 만들었다. 그리고 나서 언제 여러분 봉헌식을 했을까요? 일월 일일 날. 그 다음에 일월 일일 날. 일월 일일 날. 그러니까 그러면 몇 개월 만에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하나님 성전을 지은 거예요. 대략 일월 십오일 날 나와가지고 어, 일월 일일 날, 그 다음에 일월 일일 날 했으니까 한 일 년 만에, 거의 일 년 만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거죠. 예. 그런데 성전을 이제 지음에 있어서 그 성전 안에 들어가는 모든 기구들, 기물들, 그것을 이제 성물이라고 그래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성물. 그러니까 이렇게 마이크가 있어요. 그러면 이 마이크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이, 이 마이크로 염불을 외고 여호와 증인이나 이단 사설을 가리키면 이, 이 마이크는 나쁜 데 쓰임 받는 거예요. 근데 이 마이크가 갈릴리 교회나 대한민국의 건전한 교회에 들어와서 성경을 가리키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면 이 마이크는 선하게 쓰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밖에 있을 때는 그냥 마이크예요. 근데 이게 갈릴리 교회에 딱 들어와서 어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데 쓰이는 순간부터 뭐라고 하냐면 거룩한 물건이라 해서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성물 시작.
성물, 성물.
성물. 어 그러니까 우리 진실 선생님이 마이크 갖고 와! 이 맞는 말이에요. 그지만 마이크는 마이크인데 무슨 말 뭐라고 한다고요? 성물. 거룩히 구분된 마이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백 가지의 성물들이 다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성전이 완성이 되는 거죠. 이제 어떤 식으로 완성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
저렇게 저 울타리. 문이 몇 미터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십 미터. 세상에서 문이 십 미터짜리는 없어요. 근데 십 미터. 어. 그렇죠? 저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저걸 만들어지기까지 땅속에 사실상 받침부터 시작하고 어마어마하게 은덩이 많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여줄래요? 자, 성전문을 가면 제일 먼저 만나는 것이 뭐예요? 양을 피를 흘려서 태워 죽이는 번제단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음을 상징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바로 밑에 그 위에 한 발짝 더 나가면 물두멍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을 흘려서 구원을 완성시켜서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 보혈을 의지하고 회개하고 또 재신음 받는 것을 바로 물두멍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성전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가장 먼저 만나야 되는 것이 뭐예요? 번제단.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음을 만나야 돼. 만나야 돼. 이게 교회 오면 아무리 찬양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하고 교회를 아무리 다녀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나의 죄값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구원받을 수도 없고 교회 다니도 헛것이라는 거예요. 그건 종교 생활이야. 반드시 성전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가장 먼저 만나는 것이 뭐라고요? 번제단. 예. 그 다음에 이제 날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회개하는 물두멍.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여주세요. 이제 본성전. 음. 본성전에 들어가면 성전 안에 성전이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면 오른쪽에는 성전문 들어가서 오른쪽에는 어, 매 안식일마다 새로운 떡을 진설한 떡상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맞은편에는 빛을 밝히는 금촛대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앙에는 뭐가 있죠? 기도를 상징하는 금향로가 있죠. 그리고 나서 커튼을 딱 제치고 들어가면 뭐가 있죠? 하나님의 법궤 말씀, 십계명을 담고, 또한 인간의 모든 죄값이 어, 일 년에 한 번씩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까지 죄사함을 받는다는 그런 예표로 저 법궤 위에 바로 피를 뿌렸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외워야 될 것은 성전에 많은 성물이 있지만 중요한 성물이 몇 가지냐면 여섯 가지예요. 자, 문을 딱 열고 들어가서 제일 먼저 뭐? 예수님 십자가를 상징하는 뭐? 번제단. 그 다음에 두 번째 물두멍. 그 다음에 이제 본성전으로 딱 들어가서 오른쪽에 뭐? 뭔, 뭔 상? 호떡상 아니에요. 뭔 상? 떡상, 진설병. 어. 떡이 몇 개 올라가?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 옳지. 예. 그 다음에 그 떡상 맞은편에 왼쪽에 뭐? 옳지, 금촛대. 그 다음에 중앙에 옳지. 그 다음에 휘장 쫙 열고 들어가면 뭐? 법궤. 이것은 교회 다니면 다 외워야 돼. 근데 이렇게 여섯 가지 성물이 전부 다 누구를 말해준다고요? 예수님을 말해준다. 그러니까 오늘 읽었을 때 심히 더 복잡해. 이게 뭔 말이에요 도대체. 뭘 넣고 달고 먹 끼우고. 예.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지금 그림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성물들을 싹 만드는 다음에 성전 그 위치에다 다 정확히 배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셨어. 날짜까지. 언제? 사십 장 일 절 한번 보세요. 출애굽기 일 절, 일 절에서 이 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예, 그러니까 성전을 세움에 있어서 내 맘대로 세우면 안 돼. 하나님이 정확히 원하는 날짜에 일단은 성막 울타리를 만든 다음에 성물들을 다 하나님이 지, 예를 들어서 떡상이 지금 오른쪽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아유 오른쪽 싫어. 나 왼쪽에다 놓고 그 다음에 금촛대를 어? 오른쪽으로 갖고 올 거야. 그러면 안 돼. 하나님이 정확히 번제단 자리, 물두멍 자리, 그 다음에 본성전에 들어가서 떡상 자리, 그 다음에 금촛대 자리, 그 다음에 뭐죠? 금향로 자리, 그 다음에 법궤, 이걸 정확히 지정해줬어. 한치도 틀려서는 안 돼. 뭐 일 센티미터 앞으로 가고 뒤로 가도 안 돼. 하나님 정확히 지정해 주셨어요. 놓으라는 자리에 놓아야 돼. 어. 그리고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할 일이 있어. 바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 절대 안 돼. 뭔 일을 해야 되냐? 지금 이제 여러분 구 절 보세요. 이제 쉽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성물들이 다 있어요. 자, 구 절 읽어봐요. 시, 구 절에서 십 절 시작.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여기까지만. 자, 성전 보세요. 성전 다시 그 전체 성막 구조도 말고 이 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놓으라는 그 자리에 다 배치를 했어요. 그러면 저 배치한 것을 갖다가 기름, 무슨 기름이냐면 관유라는 것은 기름이요. 올리브, 올리브유를 갖다가 부, 북 같은 거 큰 걸로 갖다가 아니면 우슬초 같은 거 풀잎 이렇게 풀 갈대같이 생긴 이런 걸로 싹 기름으로 발라. 그러면 어떻게 반딱반딱 오겠지. 그죠? 속하고 안에 바다. 그 다음에 또 물두멍 그 뒤도 싹 발라. 그 다음에 본성전 들어가. 본성전 들어가갖고 다 발라. 왜 발라라고 그랬을까요, 여러분? 그게 딱 바르는 그 의미는 뭐냐면 이제부터 하나님께 쓰임받는 물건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오늘도 내가 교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영접하면 기름을 상징하는 성령님이 딱 오시면 그때부터 여러분은 누구 거? 아까 우리 어진이 율동 너무 잘했잖아요. 어진이가 세상에서 춤을 추잖아요. 그러면 세상 사람한테 박수 받을 정도로 굉장히 여러분 율동을 잘하는 애예요, 제가. 응. 근데 사실은 어진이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구불, 구별된 자야. 하나님을 위해서 춤을 추고 하나님을 위해서 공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승종이 선생님이 잇몸이 고름이 있고 그러죠. 한 이 주 쉬니까 찬양하고 싶어서 미쳐서 죽는 줄 알았지. 예. 그런데 오늘 찬양함으로 인해서 목사님 기도했어요. 깨끗이 나을지어다.
건강하게 회복될지어다. 하나님은 저 잇몸을 만지실 거예요, 이제. 예. 그러니까 딱 뭐냐면 분명히 성물 하나님이 만들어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육 개월 동안 만들었는데 딱 기름을 성전에 들어가지고 기름이 딱 발라져야만이 누구 거라? 하나님 거다. 오늘 교회 와도 아무리 다니도 하나님 거 아니요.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는 순간에 성령님이 오시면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내가 어디 가든지 너는 내 거야. 악한 자가 만지지 마. 내 거야. 저 사람은 내가 책임지는 사람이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고 보호하시는 거예요. 인정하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 사람이 제사 드릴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제사장들이 옷 깨끗이 입고 머리 싹 감고 가가지고 그 다음에 바로 성전에 가서 막 성물도 만지고 막 이렇게 하면 그 자리에서 죽어. 반드시 제사장들은 성전에서는 뭘 안 신는다고 그랬죠? 예수님 오시기까지 성전에서는 신발을 신으면 죽어. 신발은 주인을 상징해. 오늘 또 교회 와가지고 막 나의 지식, 나의 경험을 막 자랑하면서 아 이러면 안 돼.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내 지식을 내려놔야 돼. 믿으시면 아멘. 예, 내 지식을 내려놔야 돼.
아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 그러면 창조한 걸 받아들이지. 아니 다윈이 그런데 진화론, 아 그것은 인간 머리에서 나온 거고. 그러니까 내 지식을 내려놓으라는 의미에서 신발을 벗어야 돼요. 그러면 성전에 다 옷을 깨끗이 입고 하얀 옷을 입고 들어갔지만 일단은 성물을 만지고 제사를 드리려면 가서 어디서 씻어야 돼? 물두멍에서. 물두멍 한번 보여주세요. 물두멍. 거기에 뭐가 들어있어? 물이 들어있어요. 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 보혈을 상징해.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예배드리기 전에 죄를 회개하고 내 눈을 씻어주세요. 내 입을 씻어주세요. 내 머리를 씻어주세요. 이렇게 깨끗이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찬양도 하고 예배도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제사장들을 씻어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 이 장 사십 장 십칠 절 보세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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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시했어. 그러니까 사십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는 지시했더니 모세가 그대로 한다고 했어. 이제 십칠 절 볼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둘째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예, 그렇죠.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날짜에 그대로 이제 실행하는 거예요. 그 지금 목사님이 실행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사십 장 여러분 읽어오라고 그랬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었더라가 사십 장에 몇 번 나올까요? 자, 사십 장. 자, 그대로 되니라. 십육 절 한 번. 그죠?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음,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번. 그 다음에 자 십구 절 시작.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 다음에 이십일 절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게 몇 번이요? 지금 세 번째요. 그 다음에 이십삼 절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네 번째요. 다섯 번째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다섯 번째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십칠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십구 절 읽어보세요. 시작.
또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일곱 번으로 끝나냐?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 자, 삼십이 절 시작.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자, 여덟 번이나 이 사십 장에 뭐냐면 이렇게 놓아라. 그러니까 번제단 이렇게 놓아라. 물두멍 이렇게 놓아라. 그 다음에 본성전 딱 들어가서 떡상 이렇게 놓아라. 그 다음에 또 금촛대 놓아라. 금향로 놓아라. 법궤 놓아라. 울타리 이렇게 쳐라. 이렇게 해라. 그러니까 다 명령한 대로 그대로 다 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성전이 딱 완성됐는데 언제 어, 몇 월 며칠이요? 일월 일일. 어, 일월 일일이요. 그 다음에 그대로 다 되었다가 몇 번 나온다고? 몇 번? 정아 몇 번? 여덟 번. 일곱 번이라고 우기지 마. 분명히 여덟 번이요. 어. 그러니까 이, 이 저기 짧은 사십 장 안에 여덟 번을 왜 그렇게, 그렇게 됐다 됐다 한 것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성물 만들어진 규격부터 시작하고 자리 배치까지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졌다. 몇, 몇 월 며칠에? 일월 일일에 그렇게 세워져 갖고 하나님 앞에 딱 바치니까, 제사를 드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자, 이제 사십 장 삼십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회막, 성막, 성전 같은 말이에요. 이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시작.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자, 우리 성막 그림 처음에 성막 구조도 하나 보여주세요. 이제 성막이 이렇게 딱 완성이 됐어. 저렇게 저렇게 완성이 됐어. 그런데 갑자기 본 성전, 본성전. 본성전이죠. 저 성전, 저 법궤 위에, 법궤야. 저 법궤 위에, 위에서 밖에서 사람들이 보니까 안에도 그냥 구름이 가득 찼지만 그 저 위에서 구름 기둥이 딱 서지만 온 하늘을 덮었어. 어떻게 덮었냐? 그림 보여주세요. 법궤 위에서 나온 거예요. 저 보세요. 저렇게. 저 법궤 구름 보여지요? 성막 밑에 구름 보여 안 보여? 눈을 부릅 떠봐. 어, 보여 안 보여? 자, 저렇게 낮에는 어디에서 구름이 또 뭐 나왔다고요? 법궤 위에서부터 쫙 나와서. 그러니까 성전 안에도 구름이 가득하고 그 다음에 밖에도 구름이 가득해. 근데 밖에 구름하고 성전 구름하고 달라. 성전 구름은 구름 같은데 하나님의 영광을 그렇게 표현한 거고, 밖에는 사람들이 덮지 않도록 이 성막에서 나온 그 구름이 쫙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에서 이렇게 기둥을 이렇게 형성하면서 이렇게 쫙 있어갖고 이스라엘 백성을 덮는 거죠. 낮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성전을 딱 만들어 놓고 보니까 그전에 그냥 구름이 이렇게 떠다녔는데 딱 보니까 법궤 위에 구름 기둥이 딱 서더니 쫙 펼쳐지더니 이스라엘 백성을 덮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구름은 어떻게 될까? 구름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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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아져. 모아져 가지고 둥 떠. 그래가지고 착착착 구름이 가는 거야. 이해 가세요? 그러면 밤에는, 낮에는 구름 기둥이 성막에서 나와서 쫙 덮여주니까 해를 가려줘. 근데 밤에는 어떻게 하냐? 구름이 떠 있긴 떠 있는데 그 구름 사이로 불이 쫙 타올라. 불이. 신기하죠? 그럼 불은 어디서 나왔냐? 그건 뭐 땅에서 생긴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구름 사이에 불이 있게 하셨어. 근데 그 구름 사이에 불이 있을 수는 없잖아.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기둥 같은 그런 불 것이, 불이 있음으로 인해서 저녁에 잘 때 전부 다 이불 안 덮고 그냥 자도 돼. 광야에서. 자, 여러분 구름 기둥 보세요. 잘 보세요. 저렇게. 구름 안에 뭐가 있어요? 불기둥이 있어. 그럼 낮에는 뭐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낮에는 뭐만 있어? 저 불기둥은 없어져. 구름만 있어. 밤에는 다시 불기둥이 생겨. 이게 얼마나 신기로워요. 다시 낮에는 뭐가? 구름이. 밤에는 구름 사이에 뭐가 있다? 불이 있다. 왜 밤에 있어야 돼? 추우니까. 그리고 나서 이동할 때는 낮에 이동하니까 이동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구름이 쫙 하늘 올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덮었던 이 구름이 싹 모아져갖고 둥둥둥둥 떠가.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구름 그 아래에서 가는 거예요. 구름 아래에서. 왜냐하면 구름을 벗어나면 더워서 죽는 거예요. 광야는 사십 도 이상이 넘어가니까. 그럼 뜨거 죽어. 계란을 놓으면 계란이 후라이가 돼. 그러면 여러분들 철웅이 선생님 같은 거 모자 안 쓰면 어떻게 돼?
그거 봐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머리 아파가지고 머리 빠져가는 중인데 그 광야에서 일주일만 있으면 빛날이 돼버려. 그러면 여자건 남자건 너나 나나 빛날이 되는 거예요. 깎을 필요가 없어. 중이 될 필요 없어. 그 광야에 가서 딱 한 달만 있으면 너나 나나 빛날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성전을 건축함으로 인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밤에는 구름 사이에 불기둥이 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딱 서. 그래갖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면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어떤 애들 다 하나님 봤다고 하는데 아니 지가 무슨 재주로 하나님을 봐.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잖아요. 그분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음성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셔요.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한 번만 다 보여주세요.
아멘.
절대 안 보여줘. 왜 안 보여줄까요? 하나님은 안 보여줘. 말씀으로 역사하셔. 인정하시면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삼십팔 절 읽어봐요.
아멘.
시작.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자, 이제 설교 결론 예수님하고 연결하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성전을 만들어 놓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찾아오셨는데 영이시기 때문에 자기가 이 성전에 임재하시고 이 성전에서 역사한다는 것을 구름으로 보여준 거야. 구름으로, 에? 영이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은 하나님 이 성전에 구름은 보이지 않지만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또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 성전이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믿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임재하셔요. 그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그 구름이 바로 성령님이셔. 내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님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성전을 만들어 놨더니 하나님이 들어오셨는데 영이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뭘로 자기가 이 성전 안에 있다, 성전에서 예배를 받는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 이걸 뭘로 보여줬다고 그랬어요? 구름으로 보여줬잖아요. 밤에는 또 불기둥으로 보여준 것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믿으면 내가 하나님 성전이요. 그럼 내 안에 하나님이 나 너와 함께 있다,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는 의미로 누구를 보내주셔요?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 설교 결론이에요. 여러분, 일월 일일이 성전 하나님 앞에 봉헌한 날이에요. 왜 일월 일일로 잡았을까? 새해 첫날이야. 마찬가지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믿는 그날, 거듭난 날, 구원받는 날이 바로 내 인생의 출발점이에요. 오십 년을 대통령으로 살았어. 하나님 앞에는 아무 의미가 없어. 예수 안 믿으면. 안 믿으면 그냥 지옥이에요. 근데 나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예수를 믿었어. 그러면 그때부터 첫날이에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믿어지는데 날짜는 기억이 안 나는데 예수님이 믿어지는 그때부터 내 인생 시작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우리 정아 예수님 믿은 지 얼마나 됐어요? 응. 교회 다닌 지는 응, 거듭난 지는, 예수님이 믿어진 지는 대략 십오 년. 그러면 십오 년 동안 새로운 인생을 살아온 거야. 그래서 정아는 세상 사람은 달라요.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는데 정아는 성경을 믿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구별된 사람이죠. 우리 진실 선생님 예수님 믿은 지 얼마나 됐어요? 교회 다닌 지? 오, 그러면 거듭난 지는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신, 성령님이 찾아오신 날, 복음이 믿어진 날, 이십오 년 동안 새로운 인생을 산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분들은 존경을 받아야 된다, 안 받아야 된다? 받아야 된다. 나는 예수님 믿어갖고 구름이 그 성전에 찾아온 것처럼 어, 예수님 믿어갖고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신 날이 이 년 됐다 그러면 이 년째 새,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로운 피조물이다.
왜? 성령 하나님이 와 계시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하고, 세상 사람하고 다른 인생을 사는 거, 이게 정말 존귀한 삶이라는 걸 기억하고 항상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한 장 하겠습니다.
아멘.
또 교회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거죠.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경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 같이 아끼사. 아, 사절 성도의 성도의 교제와 헌금하겠습니다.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헌금 준비하신 분은 하시면 돼요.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하늘의 영광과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아멘.